모르겠어. 건더기도 나 엊그저께 또 갔었잖아. 저 또 갔었잖아요, 소양. 그게 어느 때가 있나 봐요. 비가 한번 몽창 오고 요때가 더 건더기가 심한가 봐요. 아, 의식하게 되네요, 자꾸. <laughs>
내려놓으세요. 그 프로펠러 보고.
그거는
조만간에 모터 다시겠는데. <laughs>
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죽겠어. <laughs>
중고장터에 35만 원에 배터리까지 나온 거 있더라고요.
예. 생각보다 안 나가네. 여기 손. 오케이, 좋아요. 작품이야. <laughs>
아, 저렇게 말란 거였구나. 난 이건 줄 알았는데.
고맙습니다.
활 멋집니다.
좀 아래로 들어가면 마을 입구에 선착장 있는데 거기서 타고 오는 거예요.
그때 완전 어색해요.
아, 카메라 익숙치 않으시네.
찍는 건 익숙한데.
한 5, 6km? 그 정도?
아, 가봐야 되겠다.
그 정도 가면 평화의 댐 바로 나와요. 오염원 자체가 없고 북한에서 바로 내려오기 때문에 정말 깨끗해요.
좋으시겠다. 매부감인데도.
아, 이 비수구미를 필히 가서 다이빙도 해야 되겠네요.
유리처럼 보여요, 바닥이. <laughs> 그래요?
올라가면
<laughs> 아이,
하나, 둘.
아이,
두고 가시면 다 끝나는데요?
자질구레한 거 놔줘도 되겠죠?
여기 한 50m만 올라가면 돼.
50m? 아이.
저 언덕만 올라가면 바로
보일 겁니다.
보너스 하나 가올래나.
어?
애매님께서 갈비살을
자, 고기로 갑시다 오늘.
자,
이렇게 한 다음에 저기서 구우면 되네. 네, 그래도 되고요. 예.
이게 앉으면 되는 거야?
앉으셔도 되고 서드셔도 되고.
젓가락으로 좀 막 뒤집어봐요. <laughs> 이게 혼자 안 되겠어.
이거 그냥 이게 휘적휘적하면서
그 뭐야?
네. 기본이 돼야 돼. 이게 잔이 넓으면 빨리 돼.
자, 언니.
여기 그냥 홈플러스 이겼는데 이게 밥은 이 맛이야.
그래. 아, 이 맛도 이렇게 데펴 먹는 거 말고 차갑게 먹는 거, 차갑게 먹는 게 더 맛있던데.
맛을 좀 줘야 되지 않을까?
센 걸로 먹자. 이거 한도 끝도 없다.
밥은 뭐 그냥 안 쓰는 거 버리는 거
거기 어차피 그거 하면은
진짜 보관만 생각해가지고.
어차피 차에다 실으면 지붕에다 캐리어 하나 달면 돼요.
근데 조립이니까.
조립은 그건 어디다가 뭐.
있는 건 아는데 오지는 못하고. 와, 진짜 잘 잡았는데.
꽤 탔어요. 막 5km 정도 더 탄 거 맞죠?
손 흔들으라고, 손 흔들고.
5km 정도 탔어 우리.
개 준다고 고기 굽고 있다.
누구 준다고?
다 자기 먹고만 사오라 그러면 보통 한 기본 한 4인분씩 가져와.
야, 어제 진짜 나 여기 역대순으로 어제가 처음이었어.
고기.
이게 뷔페야 뷔페.
아니 어저께처럼.
어쩐지 그게 배가 이렇게 휘더라고. 드는데 둘이 드는데 배가 이렇게 휘어.
근데 4명이 들었잖아. 나 가민 어제 심각하게 배에 대해서 고민을 하더라고.
형 되게 입술에 닿게 이렇게. 그리고 주먹을 쥐면 안 되고 이 상태에서 손 펴봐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요 정도만. 소녀 양궁소녀야. <laughs> 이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맞아. 자, 쏴보시고 화살 하나 걸고 이렇게 쓰지 말고.
쌀로는 못 쏘겠고 아까워서.
거기 아니, 내가. 오! 나가는 것도 시원하다. 걸렸어.
야, 다 됐어? 다 쓸었어?
그냥 하셔도 돼요. 빠르게, 어이. 괜찮아요. 그냥 속도로 그냥 진행하시면 돼. 멋있게 저. 페달 제대로 저어봐.
아, 이거 달라요. 아주 잘 거예요.
아싸, 아싸.
어.